중이병은 한참 사춘기를 경험하는 십오 세에서 십육 세 청소년들 사이에서 종종 나타나는 현상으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열망이 뭔가 오그라들게 표출되는 증상인데, 그중 살인이 예술이라고 믿는 중이병이 있습니다. 진은 리그 오브 레전드에 등장하는 챔피언 중 한 명으로 사이코패스와 중이병이 합쳐진 우아한 중이병 환자라고 할 수 있는데, 대사를 잘 들어보면 상당히 오래전부터 이 증상을 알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널 한 편의 시로 써주지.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 고통이 곧 아름다움이다. 내 사랑을 느껴봐라. 절묘하군. 탁월해. 멋지군. 사랑스러워. 장관이군. 심장을 강타하는 감동을 안겨드리지. 웃어. 모두 웃으라고.
백 개가 넘는 대사 중 대부분이 죽음과 예술을 강조하고 있고 나머지 대사들은 중이병이 충만한 허세로 가득 차 있죠.
곱게 죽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
게임을 할 때는 집중을 하느라 잘 느끼지 못했을진 모르지만 가만히 듣다 보면 손과 발이 계속해서 오그라드는 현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엔 진 말고도 여러 종류의 중이병을 앓고 있는 챔피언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중 야스오와 제드가 진과 같은 증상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입니다. 이들의 대사를 들어보면 이미 중이병이 갈 때까지 간 말기 환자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내 검으로 암흑을 부르리라. 덤벼라. 밤이 새벽을 찢는다. 고통, 혼돈, 삶의 이유. 세상을 갈기갈기 찢어주마. 암흑으로 오라. 네 놈은 단숨에 끝장이다. 음, 아. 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특히 진은 일본 음성으로 들으면 오그라듦이 배가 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観客に最後の挨拶を。
다음 환자는 오십육 세의 나이에 중이병에 걸린 리퍼입니다. 리퍼는 블리자드의 오버워치에 등장하는 멕시코계 미국인으로 오버워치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중이병 말기 환자로 유명하죠.
여기는 리퍼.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대사를 들어보면 자기 자신 외에 다른 사람은 모두 아래라고 생각하는 자만감에 취해 있는 아저씨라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그럴 리가. <laughs>
이러한 대사 덕분에 리퍼와 관련된 이 차 창작물은 거의 다 중이병과 관련된 짤방과 영상들이 대부분인데요.
Drop it.
리퍼는 블랙워치의 수장으로 위엄있고 시크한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죽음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사신이 두렵지 않나. 내가 바로 사신이다.
트레일러에도 허당기 충만한 모습들로 종종 등장해 의외의 매력을 뽐내기도 하고 총알이 다 떨어지면 다시 장전해서 사용하는 흙수저 영웅들과는 달리 사용하던 총을 버리고 새로운 총을 꺼내 쓰는 금수저 중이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잊지 마. 날 이렇게 만든 건 너희야. 내 앞을 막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것이 나의 저주.
We don't want to fight.
As Johnny Cage.
중이병 환자들은 온라인 게임 말고도 콘솔 게임에서도 더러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모탈 컴뱃에서 등장하는 영화배우이자 중이병을 앓고 있는 조니 케이지는 모탈 컴뱃 자체를 영화 찍는 수단으로밖에 생각을 안 하는 시리즈 유일의 개그 캐릭터로
Hey, beautiful. Johnny Cage.
Good for you.
What? Massive Strike? Citizen Cage? Ninja Mime? None of those ring a bell?
대표적인 기술은 보기만 해도 끔찍한 알 부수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 기술에 한번 당하면 여자든 남자든 경직에 걸리는 무시무시한 기술입니다. 물론 앞에 나올 캐릭터와 비교를 해봤을 때 그냥 껄렁껄렁하고 자뻑이 좀 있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Our first combatant will be Mister Cage.
Yeah. That's right. That's right. Who's it gonna be?
Reptile.
Nice stunt. Who's your agent?
Pekin.
All right, it's showtime!
보통 중이병에 걸린 사람들은 자신이 어둠과 악마와 계약해 이러쿵저러쿵하는 컨셉을 가지고 있지만 이분은 진짜 악마의 피를 가지고 있는 데빌 메이크라이의 단테입니다. 단테는 게임 설정상 너무 강한 공격력과 회복 속도를 가지고 있어 어떠한 적 앞에서도 쫄지 않는 먼치킨인데다가 까불거리는 성격과 중이병이 합쳐진 혼돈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죠.
For I am here to reclaim what is rightfully mine.
때문에 단테가 내뱉는 모든 대사들은 어딘가 모르게 오글거림을 선사해줄 뿐만 아니라 카메라도 오글거리게 연출을 해서 언뜻 보면 멋지지만 계속 보다 보면 매우 중이병스러움과 동시에 개그까지 더해져 어이없는 웃음을 선사하기도 하는 대단한 캐릭터입니다.
In the end, we are all satisfied. You are set free.
これは。アンドロイド？違う。機械生命体です。
마지막 환자는 얼마 전 발매한 니어 오토마타에 등장한 기계 생명체 아담입니다. 이 환자는 만들어질 때부터 중이병을 가진 채 만들어져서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오글거리는 대사를 내뱉기로 유명한 중이병의 끝판왕입니다.
ようこそ我が町。
개인적으로 여러 애니메이션들과 게임들로 중이병에 어느 정도 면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과 발이 너무 오그라들어서 오토마타에서 가장 싫어했던 캐릭터였는데요. 상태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戦い、奪い、殺し合う。それが人間だ。崇拝する人間たちの心が悪くない。気を悪くした。だが、それが真実だ。
이러한 대사들을 아무런 표정 없이 내뱉어 명치를 한 대 갈기고 싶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さあ、殺し合おう。たまらないよ。そうだ、その感情、憎悪だ。来い、てめえ。
죽음이 너희 곁을 나는 죽음의 천사다. 죽일 시간이다. 내가 바로 사신이다. 죽어, 죽어, 죽어. 간다. 오, 사, 삼, 이, 일.
Am I right? Am I right or am I right?
히히, 구독 눌렀죠? 안 눌렀어. 흐흐, 알람 눌렀죠? 안 눌렀어. 안 눌러.